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. 백일 프로젝트 여섯 번째 이야기. 보물은 먼저 마음속에서 찾아라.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? 귀한 보물? 다이아몬드 반지? 그렇다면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아프리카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. 어느 노부인은 나와 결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. 다정하고 사려 깊은 그분과 나는 행복한 결혼을 하게 될 것이다. 라는 말을 온 마음을 담아 반복해서 되뇌었습니다. 그러던 중 가슴속에 불이 지펴진 듯 따스한 느낌이 들더니 내 소망대로 나는 결혼할 것이다 라고 실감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. 보름 뒤 노부인은 대형 마트를 운영하는 노신사를 소개받았고 일주일도 안 되어 자신의 손가락에 끼워진 진짜 다이아몬드를 보게 되었습니다. 청혼을 받은 것이지요. 당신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우선 그것을 당신의 마음속에서 발견하십시오. 그런 다음 원하는 것과 실제로 얻게 된 상태를 마음속으로 똑똑히 보고 그것을 꽉 움켜잡으세요. 드디어 내 것이다 라는 느낌이 들 때까지 계속해서 말이죠. 당신의 소망은 반드시 잠재의식에 이끌려 현실에서 구체적인 형태로 실현됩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